침묵하는 하나님 아버지, 굉장히 누가 보면 냉정하고 굉장히 비윤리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것은 단 하나예요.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인간과 화평의 관계를 이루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가 죽어가고 절규하고 있는데 침묵하시는 거예요. 인간과의 그 죄라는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사람과 화평의 관계를 이루잖아요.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간과 창조물의 인간과 화평, 소통의 관계가 이루어지려면 이 죄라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. 죄의 막이 사라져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. 오직 완전하신 인간이 죽어야 돼요. 그건 하나님밖에 없거든요. 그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야 돼요. 그리고 죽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 그 죄가, 그 원죄가 사라지는 거예요. 그것을 아들 예수를 이 땅에 인간으로 보내주셔서 인간의 고통을 겪으며 피 흘려 죽으시는 모습을 보며 침묵하는 거예요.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. 아들 예수도 사랑하지만 인간도 사랑하는 거예요. 다 사랑하는 거예요. 다. 이게 하나님의 표현이에요. 근데 요셉이 그걸 하고 있어요. 요셉이 그걸 하고 있다고요. 요셉이. 요셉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방식을 요셉이 하고 있어요. 하나님의 표징이죠. 하나님의 표징을 요셉이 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요셉에게는 엄청난 큰 구원의 계획이 있어요. 바로 고센 땅에 형제와 아버지가 정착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 고센 땅에서 사백 년, 오백 년 동안 수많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어, 번성이 돼야 돼요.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해야 돼요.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. 그것을 이루기 위해 요셉은 형제들을 미워하면 안 돼요. 형제들을 자기의 사심으로, 어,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앙갚음으로 그들을 죽이고, 어, 그들을 자르고 버리면 안 돼요. 그들을